중학교 1학년 문제 혹은 고등학교 1학년 문제에 시계 문제가 나오는데 시계 문제를 암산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 줄게. 일단 첫 번째, 설명 굉장히 빨리 할 거야. 12시부터 시작해서 자, 대략 이쯤에 첫 번째로 시침과 분침이 만나요.
12시 됐으네. 새벽 1시다.
대략 이때 두 번째로 만나.
새벽 2시.
대략 이때 세 번째로 만나지. 이렇게 해서 총 몇 번을 만나냐면 11번을 만나. 11번. 이게 11번째 만나는 거. 그리고 이게 다시 12번째 만나는 거. 그래서 총 11번을 만나요. 그러니까 12시간 동안 11번을 만나니까 한 번 만나는 데서 다시 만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이만큼 걸려. 즉 1시 11분에 60초. 한 번 만나서 다시 만나는 데까지 이만큼의 시간이 걸려요. 자, 그 말은 무슨 뜻이냐. 만약에 1시와 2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만난다. 이때가 언제냐 라고 물어보면 이게 답이야. 2시와 3시 사이에 시침이 만난다. 그러면 이것의 두 배가 답이야.
음.
그리고 3시와 4시 사이에 만난다. 그럼 이것의 3배가 답인 거지. 그러니까 암산으로 가능해. 그냥 시침과 분침이 만나는 시각을 구하라 그러면 암산이 가능해. 자, 그 다음에 시침과 분침이 180도 되는 시각을 구하래. 그러면 내가 이걸 하면서 항상 똑같이 해주는 말이 있는데 과학뿐만 아니라 수학에도 실험과 관찰이 필요해. 사람들이 실험과 관찰이 과학에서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수학에서도 실험과 관찰이 필요해. 자, 이렇게 만났어. 한 번 만나서 다시 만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인 거야? 요만큼. 그러면 한 번 만나서 180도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얼마겠어? 이것의 절반. 그래서 2시와 3시 사이에 만나는 시각을 구하라. 2시와 3시 사이에 만나는 시각을 구하라는 문제는 이때지. 2시와 3시 사이에 만나는 시각. 그리고 180도 되는데 걸리는 시각을 구하라 그러면 이때란 말이야. 그러니까
철.
여기에다가 이것의 절반을 더해줘요. 그래서 이때가 2시와 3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180도 되는데 걸리는 시각이야. 그 다음에 90도 되는데 걸리는 시각. 대충 이쯤이지. 90도 되는 데는 얼만큼?
4
여기다가 11분의 3을 더해줘요. 11분의 3.
4분의 1층.
11분의 3? 여기다 11분의 3 더하면 11분의 5가 나오지.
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하면 아, 이때는 3시니까 2시와 3시 사이로 넘어가. 그러니까 안 되지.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거를 더해줘야 할 때도 있고 빼줘야 할 때도 있어. 상황에 따라서 11분의 3을 더해주거나 빼주거나 혹은 11분의 9를 더해주거나 빼줘야 할 때가 있어. 상황에 따라서.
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 계산이 빠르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빨리 찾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머릿속으로 시계를 떠올리면 돼. 12시를 기준으로 이게 180도잖아. 이게 180도니까 180도 되는데 걸리는 시각을 구하라 그러면 11분의 6을 더하거나 빼주면 돼. 12시를 기준으로 이게 90도니까 90도 되는데 걸리는 시각을 구하라 그러면 11분의 3, 11분의 3을 더하거나 빼주든지 또는 11분의 9를 더하거나 빼주면 바로 나와요. 만약에 60도 되는데 걸리는 시각을 구하라 그러면
그러면 6분의
여기가 1시, 2시잖아. 이게 60도지?
6분의 1.
그러니까 11분의 2, 11분의 2를 더하거나 빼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11분의 2를 더하거나 빼주면 60도가 되는데 걸리는 시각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암산으로 풀 수 있고, 실제 사례인데 모 자사고에서, 모 자사고 애들을 내가 가르친 적이 있었는데 모 자사고에서 중간고사 대비하면서 내가 이걸 가르쳐줬어. 가르쳐주면서 그랬지. 설마 일반고에서는 이게 나오겠지만 아마 자사고에서는 너무 쉬워서 이 문제가 안 나올 거야. 하지만 내가 가르쳐는 줄게 하고 가르쳐줬어. 근데 그게 실제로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에 나왔었어.
오.
겁내 좋아하더라고. 다른 애들은 방정식 세워가지고 막 푼데 자기는 암산으로 팍 풀었다고. 겁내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몇 번 연습하면 암산이 가능하고, 그리고 계속 강조하는데 이거 보고서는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까먹어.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너희들이 시험 볼 때 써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계속 복습을.
계속 봐야 돼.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계속 봐야 돼. 그래야 너희들이 시험 볼 때 보자마자 순간적으로 딱 떠올려서 답을 할 수 있어. 알겠지?